김구 독립운동가, 임시정부 주석. 기본정보. 이름 김구, 천팔백칠십육 년에서 천구백사십구 년. 별칭 백범. 직책 대한민국 임시정부 주석, 독립운동가. 주요 활동. 항일 무장 독립운동의 상징적 인물. 대한민국 임시정부 주석 천구백삼십구 년에서 천구백사십오. 한인애국단 조직 이봉창 윤봉길 의거 지원. 임시정부 정비와 외교활동 주도. 광복 이후 남북통일정부 수립에 헌신. 주요 업적. 천구백삼십이 년 윤봉길 의사의 홍커우 의거 지원 세계에 한국 독립운동 존재 알림. 독립을 위한 교육문화군사 활동 병행. 백범일지 집필 민족과 나라를 향한 철학과 고뇌가 담긴 자서전. 광복 후 남북분단 반대, 김일성과 회담 추진, 천구백사십팔 평양 방문. 사상과 철학. 비폭력 민족 통일자주 독립 강조. 내가 원하는 나라는 강대국이 아닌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나라. 독립이 없는 백성에게는 역사가 없다. 비극적 최후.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경교장에서 암살당함. 암살범 안두희에 의해 정치적 테러로 생을 마감. 영향과 평가. 한국 독립운동의 정신적 지도자. 오늘날까지도 도덕성과 신념의 상징, 국민적 존경 대상. 국립현충원 안장, 민족의 스승으로 불림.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